안녕하세요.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보사랑이라는 한 인터넷 쇼핑몰 업체가 저희 이제 영업 그만합니다, 폐업하겠습니다 라고 공지문이 이렇게 하나 올라와서 이거에 대해서 일어난 배경과 이 바보사랑이라는 업체가 어떤 기업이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을 다룬 언론사가 딱 두 곳 있는데 그 내용만으로 봐서는 왜 이 기업이 폐업하게 됐고 지금 이 상황까지 오게 되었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제가 이 기업의 그 재무정보도 한번 드려보고 그동안 판매자로서의 문제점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PPT 준비했으니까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바보사랑 판매자 회원들을 위한 어떤 사이트 혹은 구매를 하기 위해서 쇼핑몰에 접속을 하게 되시면 이렇게 영업 중단 안내라는 공지사항이 나타나게 됩니다. 저희 바보사랑은 2024년 6월 30일 사로 모든 영업과 서비스가 중단된다. 근데 회사 사정으로 인해서 중단된다고 하죠. 도대체 어떤 사정이 있길래 이 서비스 중단이라는 결정을 하게 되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바보사랑과 관련해서 오늘 뉴스가 이제 나온 게 있는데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서울경제랑 위키트리라는 곳에서 보도가 됐는데 여기서는 이제 문구몰이라고 표현을 했고 바보사랑은 정산 없이 폐업 잠적, 입점업체가 패닉에 빠졌다. 그리고 위키트리는 단독 기사다. 돌연 폐업한 바보사랑, 갑작스러운 작별 인사 떴다. 이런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이 기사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일단은 이 바보사랑의 입점에서 물건을 판매하던 판매자들은 사전 공지가 없어서 이 소식이 굉장히 당혹스럽고 난감하다라는 문제는 뭐냐면 이 폐업하기까지 이 과정에서 바보사랑의 입점에 있던 어떤 판매자들은 바보사랑으로부터 어떠한 공지사항이나 연락을 받은 게 없다. 그래서 굉장히 당혹스럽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카카오톡에서 바보사랑 피해 판매자 모임이 개설이 됐고 여기에 400명 이상이 들어와 있다고 전해집니다. 피해 규모로 보면 최소 500만 원 이하에서 최대 5천만 원 이상까지 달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고 기사에 나와 있고요. 피해자들에 따르면 올해 초에도 제때 이 바보사랑이 업체들한테 정산을 하지 않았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업체들이 정산 누락에 대해서 물어보면 이게 단순 회계 프로그램 오류 때문에 이게 정산이 되지 않은 것이지 회사가 어려워서 그런 건 아니다 라며 업체들을 안심시킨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 정산 금액이 엄청 크면 이거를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송까지 가고 하겠는데, 피해 규모가 여기서도 500만 원 이하인 경우가 있고 좀 소액인 경우도 있어서 이것 때문에 우리가 바보사랑이라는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하기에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며칠 전에 일주일도 안 됐던 것 같아요. 한 3, 4일 전? 지난주에 저도 이 내용에 대해서 저희 회계팀으로부터 전달을 받았습니다. 이 바보사랑이 올해 초부터 정산 금액이 조금씩 지연이 되고 있고, 그러니까 정산 일자가 있는데 그때 맞춰서 정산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회계 담당자가 왜 정산을 안 해주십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바보사랑 회계 담당자가 미팅을 하고 있고 혹은 자리에 없다거나 이런 식으로 자꾸 그때그때마다 차일피일 기한을 미루고 어찌어찌 해서 정산금은 받았지만 그 다음 달 되면 여지없이 계속 또 정산이 미뤄지고 이런 상태가 한 몇 개월 동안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6월 초쯤에 바보사랑에 등록된 모든 상품들을 다 판매 중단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엠디분한테 전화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왜 판매 중단을 하셨냐? 그래서 제가 따로 연락을 드려서 바보사랑에서 지금 정해진 정산 일자를 지키지 않았고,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커뮤니티 상에서도 바보사랑에 대한 정산과 관련한 신뢰성, 믿음이 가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라고 했는데, 본인도 알고 있고 작년엔가 그때 물류하고 사무실하고 이게 통합을 하면서 급전이 갑자기 필요해서 그런 거지, 이게 회사가 어려워졌거나 폐업을 할 정도의 수순은 아니다 라고 전달을 받았습니다. 그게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폐업 신고로 돌아왔다는 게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내부 사정을 결국에는 그 임원들이나 대표이사들이 숨기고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화가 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왜 이 바보사랑이라는 업체가 결국엔 폐업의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해 배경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 바보사랑이라는 업체가 어떤 기업이었는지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바보사랑이라는 네이밍은 주식회사 웨이브이즈 안에 들어있는 어떤 하나의 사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면 중국과 일본에 진출한 세계에서 사랑받는 디자인 소품 쇼핑몰 선두주자 바보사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04년도에 오픈을 했고, 그러니까 지금 올해까지 보면 20년의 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유사한 업종으로는 아트박스나 텐바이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2000년도 초기 당시에는 지금처럼 인터넷 쇼핑몰이나 배달 서비스라든지 인프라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한 사업이기 때문에 경쟁자가 그때는 많이 없었고, 그래서 충분히 이 바보사랑이라는 쇼핑몰이 입지를 조금 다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을 텐데, 이게 이제 스마트폰이 보급화가 되고 배달 서비스도 점점 점점 고도화되고 쇼핑몰을 하는 업체들도 많아지면서 이게 점점점 경쟁력을 잃어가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바보사랑의 매출액을 보면 2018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나와 있는데요. 매출액은 사실 거의 비등비등한 것 같아요. 4년 동안 230억, 70억, 80억, 70억 이렇게 비슷하고, 영업이익은 2018년도에 2억이었지만 2019년도에 6억으로 껑충 뛰었고, 그런데 20년도에 다시 마이너스 41% 감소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락이 지금 심한 거를 알 수가 있는데, 2021년도에는 그래도 20년도하고 비슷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을 보면 2018년도에 4억 7천만 원이었고 19년도에 5억으로 좀 올랐다가 20년도에 마이너스 52% 감소했습니다. 21년도에는 20년도하고 비슷한 양상을 보였고요. 근데 여기에 지금 중요하게 볼 게 당기순이익이 0.8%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재무제표를 보여드리겠지만 이 이커머스 시장에서 중개 플랫폼은 사실 마진율을 그렇게 많이 볼 수 없는 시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나 아니면 쿠팡이나 이런 업체들도 보면 꼭 광고비로 돈을 많이 버는 데들도 있어요. 네이버나 쿠팡이나 지마켓, 옥션, 11번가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다 판매를 했을 때 중개 수수료를 받긴 하지만 그 중개 수수료가 사실 업체들끼리 경쟁이기 때문에 거기서 크게 이익을 본다기보다는 광고 수익을 통해서 이익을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혹은 본인들만의 PB 상품을 개발을 해서 거기서 마진을 많이 또 붙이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보사랑의 주 이제 연혁인데요. 2003년도에 웨비즈 법인 설립이 되었고, 바보사랑은 이제 2004년도 6월 달에 쇼핑몰을 오픈했네요. 그러니까 딱 20년 되는 차에 영업 중단을 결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자체 SCM 구축을 완료했고, SCM이라는 거는 어떤 이제 하나의 그 판매자들을 위한 그 홈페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급사 1000개 회사가 돌파했고, 회원수가 20만을 돌파했고, 디자인 소품 쇼핑몰에서 1위를 달성을 했고, 이렇게 이때는 참 잘 나갔었죠. 그리고 2010년도 정도에는 중국 사옥 확장 이전, 그 다음에 핫클럽 제휴 입점, 네이버 광고 가격 비교 서비스 제휴했고, 이베이 옥션, 그리고 싸이월드, 무한도전, 반디앤루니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입점과 엔터테인먼트, 슈퍼스타 K 뭐 이런 이제 방송사들하고도 제휴를 맺어가지고 뭐 상품을 만들다거나 그 사이트에 입점하는 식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제가 눈여겨본 사업은 뭐냐면 이 바보사랑이 이런 제휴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현대몰에 제휴했고, 아이스타일에 제휴했고, 카카오에 제휴했고, GS에 제휴했고. 왜 이렇게 제휴가 많냐면 여러분들이 바보사랑이라는 사이트를 그렇게 많이 알지는 못하실 거예요. 진짜 이 업계에 있는 분들 아니면 바보사랑이라는 게 뭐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 바보사랑에다가 판매자인 저희가 상품을 등록을 하면, 예를 들면 이 캔음료를 하나 바보사랑에다 등록을 하면 바보사랑이 본인들이 제휴 맺은 사이트에 이 캔 음료를 같이 등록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저는 바보사랑에 요거 하나만 올리면 카카오, 현대몰, 아이스타일, GS 이런 데에 다 입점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바보사랑을 입점만 해도 바보사랑에서 많은 업체들, 많은 쇼핑몰에 입점을 대행해 주기 때문에 판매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는 하나의 함정이 있는 게, 이 캔 음료가 예를 들어서 제가 원하는 가격이 1,000원입니다. 그러면 바보사랑에 똑같이 1,000원으로 제가 등록을 하면 이게 제휴몰에 등록이 될 때는 이 1,000원이 1,000원이 아니라 막 980원, 뭐 950원 이런 식으로 금액이 계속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가격에 이걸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가격을 바보사랑에 등록을 할 때는 뭐 1.2를 곱한다든지 뭐 1.15를 곱한다든지 판매 금액보다 조금 더 높게 책정을 해서 등록을 보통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보사랑이라는 사이트에 바로 들어오면 이게 원래는 1,000원인데 뭐 1,500원, 1,150원, 뭐 1,200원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은 비싸게 구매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바보사랑 자체만의 그 사이트로는 경쟁력이 너무 없었고, 그 SCM을 아까 구축했다고 했는데 그 SCM도 너무 디자인이 올드해요. 되게 상품 등록하는 것도 어렵고, 판매자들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디자인을 조금 예쁘게 좀 보기 쉽게 이렇게 개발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어느 정도까지만 개발을 해놓고 성장이 멈춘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왜 바보사랑이 폐업을 하게 되었는지 설명을 드리면, 2019년도에 단기 차입금이 25억이었는데 2020년도에 38억으로 33%가 증가합니다. 단기 차입금이라는 거는 보통 1년 안에 갚아야 하는, 상환해야 하는 대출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2020년도부터 21년도에는 8.8% 이렇게 많이 늘진 않았지만 19년도에 비하면 21년도에는 굉장히 많이 차입금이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아까 매출 같은 경우는 4년치 매출을 봤을 때 매출액은 270억 수준에서 비슷하거나 혹은 점점 점점 둔화되고 있는 추세이고, 그런데 차입금은 늘어나고, 이런 상황에서 분명히 그 자금 조달에 대한 필요성을 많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인건비가 20%가 증가했다. 판관비 관리가 미흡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출액은 지금 270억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매출 원가도 보면 비슷해요. 이 매출 원가가 84%라는 건 뭐냐면 1,000원짜리 하나 팔면 1,600원 남는다는 소리예요. 마진율이니까 17%, 16% 정도 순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판매비와 관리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13.5%, 15%, 15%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거의 마진율이 1%? 아까 당기순이익 보셨지만 0.8%? 요 정도 선에서밖에 매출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돈을 못 버니까 뭔가 개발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인원을 늘릴 수도 없고, 이 악순환에 지금 빠진 건데요. 특히나 2019년도에 보면 이 인건비 수준이 11억에서 2020년도에 13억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게 21년도에도 그대로 13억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보통 지금 19년도 말에서 20년도가 이제 본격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이 됐었는데, 그때 오히려 오프라인이 많이 망하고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쇼핑을 못하니까 온라인에 들어와서 쇼핑을 많이 했던 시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온라인을 하던 업체들은 요 기한 때 매출이 오히려 성장하는 수치를 보여줬는데, 여기 바보사랑 같은 경우는 매출 성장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 인원은 늘렸는데 영업이익도 늘어나지 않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성장은 멈췄고 인건비는 올랐고 차입금이 증가했고, 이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버티지 못해서 결국에는 폐업을 하게 됐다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바보사랑이라는 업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이 기업이라는 게 사업 분야에 따라서 이 마진율이 굉장히 박하기도 하고 운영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특히 이 중개 플랫폼 같은 경우는 계속 계속 그 판매자들을 편하게 해줘야지 판매자들이 입점해서 물건을 팔 수 있고 소비자들도 들어와 가지고 좀 쉽게 쉽게 물건을 검색할 수 있고 구매할 수 있게 이런 시스템 툴을 만들어 놔야 되는데, 바보사랑은 뭐 그거에 대한 시스템 구축이 경쟁사에 비해 좀 많이 떨어졌고, 그렇다고 광고 수익으로 뭔가를 얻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폐업을 하게 된 상황에 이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금 그 온라인 쇼핑몰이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뭐 네이버, 쿠팡, 지마켓, 11번가, 뭐 오늘의 집, 마켓컬리 이런 유명한 사이트들 말고 진짜 무수히 많은 쇼핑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소규모 혹은 뭐 한 20, 30명 뭐 되는 규모의 쇼핑몰들도 많이 있는데, 지금 최근에 제가 계속 메일을 받고 있는 게 지금 운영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서비스 중단하겠다라는 기업들이 계속 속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쟁력이 없으면 앞으로는 살아남기 어렵다라는 것을 좀 방증을 해주는 것 같고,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신뢰도거든요. 사업을 하다가 보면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는 경우도 있고 자금을 제때 못 돌려주는 경우도 생겨요. 근데 그거를 감추거나 거짓말을 하게 되면 오히려 그 회사에 대한 신뢰도가 더 떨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솔직하게 내부 사정을 좀 공유를 하고 미리 돌려줄 수 있는 정산금을 돌려주고, 못 돌려주는 거면 어떻게 향후에 갚아 나가겠다라는 뭐 계획서를 좀 발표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면 이 지경까지는 안 왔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좀 안타까운 소식을 좀 전하게 됐는데요. 다음에는 좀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